저? 와, 저 동네 난리가 났는데? 수류탄 몇 개째야? 아!
Run.
핵인가? 아, 이거 핵고수 같은데? 야, 이거 핵고수 같다, 이거. 너무 대놓고 온다.
Дикие еще эти, их только не хватало.
노노노노노노. 노노노노노노노.
Мне наши сказали, что тут юсеки бродят. Надо аккуратней.
노노노노노노노. 노노노노노노노. 아, 나, 나 가난해요, 선생님.
А ноги бы тут не сломать.
굳이 저를 괴롭히셔.
Как же заебало все!
아, 씨, 꼴받게 하네.
У нас предатель! Ах ты ж, сука, у нас тут крыса!
노노노노노노.
Нет буфета здесь, наверное.
노노노노노노. 아, 유탄 있어가지고 할 수가 없어. 도망갈 수가 없어.
Надоело все. Дикие еще эти.
이게 나오면 유탄 받겠다는 소리야, 이거.
Их только не хватало. У нас крыса! Минус один.
노노노노노노노노. 아, 꼭 그래야만 하니? 멀리 좀 빼는 척?
붕대 많이 뜨던데 안 먹나요? 저라면 많이 먹을텐데.
아, 붕대가 맛이 없어서. 아, who are you, man? 레이더?
Хм, чисто. Сектор чист. Осмотрено.
пидорас!
Все чисто.
아, 실수. 아이고. 아이고. 아, 아유, 실수.
Проверено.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유, 실수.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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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손이 가만히 있질 않아. 어, 이거나 먹어.
Прямо, дикий пидорас! Сектор чист. Все чисто.
벌레야! 개벌레! 컷! 룰러. 아, 알비 율러. 육십이 렙인데 그걸 쓴단 말이야? 육십이 렙에 밴이 안 당했어? 진짜 개 오바다. 진짜 개 오바야. 퍼트로 신코도 있네, 이 방에. 하, 여러분들 핵쟁이 잡고 떡상. 입 털더니 이건 뭐 할 줄 아는 게 없네. 유탄 one tool이네. 어, 이에스피랑 유탄 one tool이네 아주. 아, <laughs> 이거 어떡한담? 너무 맛있는걸. 그냥 다 죽였어요 얘가. 어. 얘가 독태 갖고 있는 게 총 여섯 개인데 그럼 나머지 세 명은 어딨어? 그게 문제야. 나머지 세 명. 설마 승객이 있나?
냄새가 난다. 어딘가 승객이 계신 거 아닌가 싶습니다. 승객은 어디 계실까요? 자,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승객님! 이리 나오세요. 존말할 때 이쁘게 죽여줄 테니까 당장 나와. 어? 나오라고. 하, 빨리 나오라고 존말할 때. 응? 씨엠에스 한 개짜리 쳐내면 나중에 고달파져요. 지금은 안 돼요, 선생님. 자, 일단은 정리 한번 해주죠. 버스 드라이버가 뒤졌기 때문에 나올 수밖에 없을 텐데. 자, 에이케이 백일은 여기서 이제 빠빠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next life. 하, 여러분 소름 돋죠? 솔직히 소름 돋지 않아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그냥 오직 one tool이야. 이거 하나만 쓸 줄 알아. 진짜 오직 one tool. 알틴 쓰자고요? 안 돼요. 알틴보단 차라리 이걸 쓰죠. 카이맨. 의미 있나? 아니, 카이맨 쓰니까 소리가 너무 크다. 그냥 셰틀드 쓰죠. 아니 얘는 Tactic. Tactic.
얘가 너무 날 호구로 생각해서 너무 방심했어요. 솔직히 얘 딱 보면은 야 진짜 얘 <laughs> 갖고 놀아야지 이랬거든. 얘 행동이 그거였어. 정확히 딱 진짜 어 나를 갖고 놀겠다 이런 행동 거지를 보여줬죠. 하지만 여러분들 얘는 one tool이에요. <laughs> 그냥 이에스피 one tool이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근데 얘 내가 기억하는 걸로는 얘가 원래 룰러였을걸요? 알디 룰러가 아니라 룰러였을걸? 나 며칠 전에 얘한테 죽었을 때는 얘 핵이라고 생각 안 했어. 너무 그냥 정면에서 삼 프레임 컷 나긴 했는데 생각 안 했는데 맞았나 봐. 남아봤자 세 명이고 버스 승객일 거예요. 딱 열어서 이 위에 있는 비싼 것만 딱 먹었어. 아닌가? 이거 먹인 것 같은데? 어, 냄새가 이거 먹인 것 같은데? 얘가 먹었다고 하기에는 조품 같은 게 전혀 없었거든요. 그냥 설탕 두 개랑 이런 거밖에 없었거든. 이거 버스 숨어 있는데? 타는 얘 승객들? 승객들 아직 못 나갔어. 내가 보기에 메인 지하나 이런데 지하에 많이 있거든요. 지하 가봐야 돼.
갑자기 궁금해진 건데 전리품 다 모아놨는데 누가 들고 튄 경우도 있었어.
예. 한 번, 두 번? 털렸어요.
한 번, <laughs> 옛날에 한 번은 내 거 털다가 걸려가지고 죽었어요. 이거 메인 둥지 느낌이다. 메인 가자, 메인. 메인 냄새 오져요. 뭐야. 여기 하나, 일단. 여기도 둘. 아니, looting을 안 했는데요? looting을 거의 하질 않았는데요? 이거 봐요. 왜 그랬을까? 왜 looting을 안 했을까? 승객이 없나? 일단 여기에 두 개고. 이 근방에서 오지게 많이 터졌으니까 근처에 오면 그냥 터트려. 일레이드 떼져 있는 건 안 가져가요. 우리 돈 되는 거 가져가야 돼. 지금 돈 많이 털렸어 오늘. 오늘 많이 꼬랐은게. 방해하지 말어. 오랜만에 터졌는데 이거 꼭 먹어야 쓰겄으니까 방해하지 말어. 자, 여기서 이제 수류탄 쳐냅시다. 수류탄.
모르핀 빨자. 레이더가 에이아이인가요? 맞아요. 아니, 다 죽였다니까요. 지금 이거 버스 승객들한테만 죽으면 돼요. 아, 왼쪽에 레이더 개 많아. 멕시카오. 시체 여덟 개? 사만 원? 삼만 원? 승객 아니에요. 얘는 희생양일 뿐. 어, 레이더 개 많네. 어, 여기 두 발, 세 발, 네 발. <laughs> 여기도 있고요. 어우, 빅보이네, 이 친구는. 오! 얘가 레드턴이었네. 아, 레드 털어가지고 그 친구가 빡쳤네, 핵쟁이가. 감히 내 레드를 털어? 니가? 하면서 이제 눈, 눈 돌아가가지고 탄 박으면서 싹 다 학살한 거죠.
일단 우리가 발견한 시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 맞아요. 나머지 두 마리 어딨어? 끝까지 방심을 놓아서는 안 돼. 머리 위? 계단? 뭐야?
Вижу врага!
꼴깍기 하지 마세요, 선생님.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파인애플 주스도 비싸다고 하는데 그냥 마셔. Did he have other bag? What? No? 다른 가방이 있었다는 지금 말이 있는데? 무슨 말이지? 이 친구 다른 가방 있었다고? 이놈의 새끼. 응? 쓰면 안 되는 것만 잔뜩 쓰고. 이놈의 새끼. 자, 커팅해야 돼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조금 지루할 수도 있습니다. 탄 빼는 시간이에요. 핵고수였어요. 아니, 얘 레벨 봐요. 레벨이 육십이에요. 왜 밴을 안 당하죠? 이거는 좀 심각합니다, 기타 형님. 제가 쉴드 쳐줄 수 없어요.
브로 난 이 시간이 가장 설레.
왜? 왜? 아... 아, 솔직히 이게 탁택을 가져가면 돈이 좀 더 되는데 탁택을 챙겨가는 방안으로 진행을 해야 될 듯? 어, 그게 맞는 듯? 오케이. 탁택을 입으면 되지 않나, 브로? 되죠. 그렇죠. 소름 돋네요. <laughs> 그 판단력 뭐, 날카로웠어. 어, 섹시. 가면 버리고 뚜껑 쓰자고? 맞지? 그것도 맞지. 자, 일단 일레이드 떼져 있으니까 과감하게 버려요. 돈이 안 되잖아. 이제 우리는 돈을 대는 걸 원해. 돈이 돼야 돼. 기준 돈이 안 되냐 되냐. 돈미세 같지만 어쩔 수가 없죠. 자, 유탄은 일단 다 챙겨가야죠. 유탄은 다 챙겨가야 되는데 잠깐만.
탄창에 탄 나무젓가락만 있으면 삼 초 만에 다 뺄 수 있는데.
아, 그런가요? 어. 삶의 지혜네요. 섹시. 저기 있네. 저기 계시네. 아주 꽁꽁 잘 숨겨두셨어. 그지? 버스 사고 나면 안 되니까.
아, 넣어야 될 게 너무 많은데. 권총 삽탄까지 하면 좋은데 솔직히 시간이 없을 것 같아요. 무게가 좀 빠지긴 하는데 어쩔 수 없죠. 돈이 먼저야. 비싼 게 먼저야. 어휴. 끝났어요. 끝. 자, 이렇게 해서 백사 점 팔. 잠깐만요. 자, 이렇게 해서 백오 점 칠. 어. 백오 점 칠. 떡상이 된 것 같습니다. 가자. 자, 탈출! 쏘가! 빨리 핵쟁이 잡고 떡상! 계산 갑니다. 자, 일단 유탄 하나에 오백만 원인데요. 일단 두 개면 천만 원이죠. 어. <laughs> 그냥, 그냥 플래마켓 가격으로 계산할게요, 선생님들. 어, 유탄 두 개에 <laughs> 천만 원입니다. 일단 천만 원은 스타트고, 자, 천만 원에 천사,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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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삼십이니까 탄차까지 해서 사십, 어, 사, 아니다, 삼십오, 사, 삼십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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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육, 사십육에 이렇게 해서 오십이에요. 오십, 오십, 이렇게 오십, 오십에 육십오, 칠십, 칠십에 팔십에 팔십에 구십, 백, 백십, 백십에 백이십이고, 백이십이고, 백이십에 요렇게, 이거 하나 내 거죠. 백삼십오, 백삼십오, 백사십이, 백사십오, 백사십오에 백오십, 백육십, 백칠십, 백팔십, 백구십, 이백, 이백십, 이백십에 이백십이, 이백십이에 요거 하나 가득 차 있으니까, 어, 이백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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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백이십이, 이백삼십, 이백삼십, 이백사십, 이백사십사, 육, 오십, 이백오십에 이백육십오, 이백육십오에 이백칠십, 이백팔십, 이백팔십이고, 이백팔십에 이렇게 계산 안 했네. 이렇게, 이렇게 했네. 이백팔십에 이백구십에 삼백, 삼백십, 삼백이십, 삼백이십오, 삼백삼십, 삼백사십, 삼백오십, 삼백육십, 삼백육십에 삼백칠십오, 삼백칠십오, 삼백구십에 삼백구십오에 이렇게 합쳐서 사백십, 사백십에 사백이십, 사백이십에 사백삼십에 사백사십이요. 사백사십, 사백오십 가방까지 사백오십, 사백오십인데 유탄 두 개, 천, 천, 사백오십 판이었습니다. 이게 무슨, 이게 무슨.